아니 이거 원래 오래됐는데 허리가 아픈 지가 오래됐는데 그냥 집에 그냥 애 때문에 맨날 신경을 쓰다가 보니까 딸내미 때문에 신경을 쓰다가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사는데 꼬부랑 할머니가 있는 거예요. 허리에 여기 허리에 허리에 꼬부랑 할머니가 들어앉아 있는 거예요. 이제 집안 식구겠지. 이거 허리를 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예, 허리를 이제 펴서 싹 펴주고 이제 그러고 이제 그 할머니 이제 천도시키고 이제 부처님 감로수를 막 집어넣고 그러면서 이제 예, 내가 다음 날쯤 이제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스님 허리가 안 아파요 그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스님 잘 지내셨죠?
예, 잘 지냈습니다.
어, 오늘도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예. 네. 예, 예, 예. 보통 남자들도 그렇지만 특히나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허리 아파서 고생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엄청 많으세요.
많죠. 이, 이 보살도 몇십 년을 허리가 아팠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재미있는 게 이 보살이 허리가 아파서 나한테 상담이 온 게 아니라 사실은 그 딸 때문에 왔어요. 덕분티비를 보고 딸이 빙의가 심해서. 근데 엄마는 그냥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좀, 좀 우리 애가 좀 이상해요. 이렇게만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고 실제로는 많이 심했는데 일상생활을 못할 만큼 집에만 있어요. 그냥. 그러면 심한 거지.
그쵸?
예. 근데 그 딸을 이제 하고 있다가 어, 자기가 몸이 아프다고, 어, 아우 스님 나 허리가 너무 아파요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허리가 왜 아파요? 그랬더니 언제부터? 아니 이거 원래 오래됐는데 허리가 아픈 지가 오래됐는데 그냥 집에 그냥 애 때문에 맨날 신경을 쓰다가 보니까 딸내미 때문에 신경을 쓰다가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사는데 살았는데 왜 내가 갑자기 이게 맨날 고질병으로 아프고 좀 더 심하면 진통제 먹고 그랬는데 수십 년을 그냥 사는 건데 왜 내가 스님한테 갑자기 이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딸 얘기하다가 전화로 얘기하다가 그래서 내가 왜 그럴까? 왜 나한테 그 얘기 왜 해요? 그랬더니 글쎄요, 저도 모르게 이 소리가 나왔어요 그러는 거예요 또. 그래서 내가 어 그러면 보살도 모르게 이 소리가 나왔으면 그럼 허리에 누가 들어와 있나 한번 봅시다.
네.
내가 그랬지. 나한테 얘기를 한다 그런 거는 보살이 얘기했겠지만 아마 허리에서 누가 어, 신호를 보냈나 보다. 나 여기 있다고. 그랬더니 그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럴 수도 있, 있을 거니까 보자. 그 실제로 내가 덕분TV 유튜브에 내가 디스크는 여러 명 고쳐줬다 소리를 했어요.
맞아요.
예, 그죠? 병원에서는 디스크라고 판명을 받았는데 나보고는 스님 아니에요. 저 디스크예요. 그래서 내가 글쎄 디스크인지 뭔지 나 그런 거는 모르겠고 하여간 너 허리만 안 아프게 해주면 되잖아. 그래갖고 내가 허리를 젊은 사람들을 몇 명을 내가 해줬는데 실제로 이제 이 보살은 지금 육십 넘어 칠십 다 돼가는 보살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다고 그래서 어, 알았다고 내가 이제 지금은 바쁘니까 이따 이제 한가한 시간에 보마 그랬더니 그러라고. 그래서 이제 보, 어, 한가한 시간에 이제 부처님 전에 앉아서 이제 기도를 하니까 허리에 이 꼬부랑 할머니가 있는 거예요. 허리에 여기 허리에 허리에 꼬부랑 할머니가 들어앉아 있는 거예요. 이제 집안 식구겠지. 몇십 년 됐다고 했으니까 자기가 허리가 좀 안 좋은지가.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 불러서 또 내 주특기가 꼬부랑 할머니니까 이거 허리를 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예, 허리를 이제 펴서 싹 펴주고 이제 그러고 이제 그 할머니 이제 천도시키고 이제 부처님 감로수를 막 집어넣고 그러면서 이제 에, 내가 다음 날쯤 이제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스님 허리가 안 아파요 그러는 거예요. 이, 이거는 갑자기도 아니요. 허리가 안 아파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유 다행이, 다행이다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또 근데 스님 또 왜 갑자기 배가 뒤틀리고 아파요. 허리에 있는 영가가 올라간 거를 배에 있는 영가가 아는 거예요. 천도가 된 거를. 그러니까 갑자기 배를 뒤, 이제 이렇게 잡아 뜯는 거예요. 배에서. 그래서 내가 전화로 웃으면서 배에도 누가 있나 보다. 그래서 어, 그 배에 있는 그 누, 어떤 영가가 지금 자기도 있다고 보살한테 신호 보내는 것 같으네. 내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럴까요? 그래서 어, 어, 이거 갑자기 나하고 얘기하면서 배가 뒤틀린다면 뒤틀린다 그러더라고. 뒤틀린다 그러면 이거 분명히 영가의 장난이다. 내가 어. 자기 있다고 신호 보내는 거다. 이것도 좀 해주세요. 그래서 그러라고. 근데 내가 참 인심을 잘 써요. 식구들 이렇게 누가 하다가 그렇다 그러면 이런 거 그냥 해주지 따로 보시금 안 받거든. 예, 그래갖고 그 배 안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뒤틀리는 게 그런 거는 쉽게 나요. 굉장히 쉽게 나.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일도 아니야. 그런 거는
배나 허리 아프신 분들 진짜 많잖아요.
엄청 많죠.
그게 진짜 뭐 빙의나 뭐 귀신 때문에 아픈 걸 수도 있겠네요.
그 확률이 많아요. 어, 그 확률 엄청 많아. 누구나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파서 어, 안 좋았을 때 그 사람들은 거기에 있는 영가들을 불러서 천도를 시키고 아니면 재활치료를 이 보살 만약에 이제 다니는 사람 같이 재활치료를 다닌다면 굉장히 빨리 낫는다 이거지요. 거의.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